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저번 시간에 이어서 우리가 저번 시간엔 역사와 문화에 대한 개념적인 이야기를 했다면 오늘은 이제 구체적으로 우리 역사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역사는 그 모든 역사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선사시대부터 시작되죠. 그래서 선사시대는 구석기 시대가 있고 신석기 시대가 있고 그리고 또 이제 떨어져서 청동기 시대와 철기 시대 이렇게 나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역사가 구석기 시대부터 시작되었는가라고 하는 점에 있어서 지금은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알고 있고 인정하고 세계적으로도 되어 있지만 사실 처음부터 그렇게 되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특히 우리 역사학이라는 학문이 근대 학문으로서 도입될 때 그 일본에 의해서 일본 제국주의의 그 강압적인 시절 일제강점기에 근대 학문으로서의 역사학이 들어오다 보니까 일본 사람들에 의해서 어느 부분은 식민주의 사관이랄까 이런 영향도 있고 그래서 구석기가 부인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역사에서 구석기를 찾는 노력들은 해방 후에도 계속 이어졌는데 의외로 아주 의외의 부분에서 구석기에 대해서 얘기가 전해집니다. 한번 볼까요? 예, 지금 보시면 구석기 유적은 여러분들 그림을 한번 보십시오. 그러면 저 함경북도 웅기라는 곳에 굴포리부터 제주 빌레못 동굴까지 우리나라 전 지역에 걸쳐서 구석기 유적지가 있는 것으로 이렇게 지도상으로 나옵니다. 근데 사실 이 구석기 유적, 이 수많은 구석기 유적들이 이렇게 지금 이렇게처럼 인정받는 데는 여러 가지 그 사례들이 있는데 그 중에 저희가 오늘 그 첫 시간에 있었던 역사의 감동적인 이야기 이런 부분과 맞춰서 생각할 부분은 바로 전곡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아마 전곡리 얘기를 하면 끝나지 않을까 하는데 한번 보죠. 자, 여러분들 그 보시면 이 전곡리는 연천에 있습니다. 연천은 사실 우리 강원도가 아니고 경기도입니다. 경기도지만 강원도와 인접해 있고 이 연천은 또 우리 강원도 분들이 많이 군생활을 한 곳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연천 하면은 군대라고 생각되는 분도 우리 남성분들 중에 많으실 텐데 연천에는 전곡리라는 곳이 있습니다. 전곡리. 이 전곡리에는 이제 한탄강변에 있는데 이 전곡리에서 1978년도에 역사적인 일이 벌어집니다. 그것은 바로 미 이사단의 군인이었던 그렉 보웬이라고 하는 젊은이가 그곳에 갔다가 이 주먹도끼를 하나 주게 되는 거죠. 이 주먹도끼를 주는데 그 주먹도끼를 주슴으로 해서 결국 세계 고고학사의 역사를 바꾸게 되는 그런 아주 획기적인 그런 발견입니다. 그리고 또 이 주먹도끼의 발견은 또 한편으로는 일본에는 또 하나의 그 이야기를 던져서 결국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2000년 후지무라 구석기 유적 조작 사건이라는 희대의 아주 대단한 사건과 연관을 지을 수 있는 것입니다. 보시죠. 자, 여러분들 그림을 보시면 한탄강변입니다. 이건 이제 그 당시의 그림을 제가 찾은 건데, 보시면 여러분들 보시기에 오른쪽에 이렇게 강이 흐르고 있고, 그 전곡리 구석기 유적은 지금 화면의 왼쪽 부분에 걸쳐 있는 저 구릉입니다. 그 구릉 지역에서 이제 주먹도끼가 발견되었죠. 어떤 주먹도끼가 발견되었는가? 바로 이 주먹도끼가 발견됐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이게 뭐 대단한 거냐? 그냥 우리 동네에도 유심히 보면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겠지만 사실 이것은 정말 획기적인 사건입니다. 바로 이것 때문이죠. 당시까지 제가 그대로 읽자면 유럽, 아프리카와 달리 저급한 동아시아에는 주먹도끼 문화가 없다라고 당시에 그 구석기 학계에서 가장 저명한 모비우스라는 교수가 이런 학설을 냈습니다. 이 이야기는 유럽, 아프리카하고 동아시아하고는 문화적인 수준의 차이가 있다. 근데 그 문화적인 수준의 차이는 뭘로 봤느냐? 바로 이걸로 봤죠. 유럽과 아프리카에서는 이 주먹도끼, 주먹도끼죠. 여러분이 보시기에 왼편에 있는 아주 잘생긴 도구입니다. 주먹도끼. 지금 보더라도 아, 저 정도 되는 건 우리 집에 하나 갖다 놓고 싶다, 이럴 정도가 되는 건데, 여러분이 보시기에 오른쪽에 있는 거 말이죠. 오른쪽에 있는 거는 조금 그거에 비해서는 물론 많이 차이가 난다고 볼 수도 있지만 그런 도구가 있는데, 이건 이제 집게라고 그럽니다. 집게. 그런데 이 동아시아 지역에서는 이 구석기 시대 사람들이 유럽 아프리카와 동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이 도구를 어떤 걸 썼느냐? 유럽 아프리카에서는 바로 저 주먹도끼, 아슈리안형 주먹도끼라고 여러분 기억나시죠? 그런데 아시아에서는, 동아시아에서는 저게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저게 나오니까 사람들은 이제 아, 이게 다시 뒤로 돌아가면 이렇게 됩니다. 아, 이게 구석기 시대부터 동아시아 사람들은 머리가 유럽 아프리카 사람보다 낮은 거 아니냐? 이렇게 확대 해석될 수 있는 부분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런 말을 하는 유럽 사람들도 걱정을 했죠. 아, 이 아시아에도 이런 주먹도끼가 분명히 있을 텐데 발견이 안 됐다. 그러던 차에 바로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 사진, 왼쪽 사진이죠. 그 젊은이, 코수염 나 있는 젊은이. 저 사람이 바로 그 그렉 보엔이라는 군인입니다. 저 사람이 저걸 줍게 된 거죠. 줍게 된 연유는 또 감동적인 이야기가 있는데요. 여기서 자세한 얘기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인터넷이나 이 구석기 관련 책을 찾아보시면 자세히 나옵니다. 하여간 이분이 학술적인 것이 아니고 여자친구하고 이렇게 데이트를 갔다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당시에 서울대학교 박물관에 계시는 그 김월용 교수님, 고 김월용 교수님께 이렇게 소포로 알아봐 달라고 했고, 그래서 그것이 이제 주먹도끼로 밝혀지면서 아주 대단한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기에 그 오른쪽에 있는 그 할아버님은 누구냐? 바로 이 그렉 보엔 이분이 이후에 90년대에 연천군 전곡리의 초청으로 국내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호호 할아버지가 돼가지고 어린아이들에게 주먹도끼를 이렇게 만져보게 하는 아주 감동적인 장면이고, 이 그렉 보엔이라는 할아버지 옆에 계신 저분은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 당시에 같이 데이트했던 그 한국 여성분과 결혼을 해서 보시기에도 아주 행복하게 사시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자, 다시 돌아갈까요? 보시면 왼쪽은 아슈리안형 주먹도끼. 굉장히 보기에도 요즘 이제 그런 얘기하죠. 맥가이버 칼이다. 그래서 구석기 시대 사람들은 저거 하나만 가지면 뭐 찌르고 베고 뭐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아주 다목적 도구로서 굉장히 만들기도 어렵고 그런 부분이고 그랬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는 여러분이 보시면 잘 돼 있죠. 바로 이 연천군 전곡리가 이렇게 아주 잘 조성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매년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여러분 이거 보신 것처럼 구석기 축제라는 것을 합니다. 언제 하느냐? 어린이날을 끼고 합니다. 보시면 2011년 5월 4일부터 8일이죠. 연천 전곡리 선사유적지. 그래서 요때 이제 구석기 축제. 그러면 요때만 하는 게 아니고 21회도 했고요. 22회도 했습니다. 작년이죠. 2014년은 여러분들 말씀드리기도 아주 가슴 아픈 그 세월호 그 아주 슬픈 일로 인해서 원래 계획됐던 구석기 축제가 연기됐습니다. 그래서 11월 달로 연기돼서 작년에는 뭐 그렇게 크게 되지 못했지만 올해는 아마 다시 어린이날을 전후해서 여러분 보시면 구석기 축제가 뭐 재밌는 게 있겠는가 하겠지만 이런 아주 재밌는 원시인들 모습이 있는데 원시인들 모습을 해가지고 이렇게 많은 어린이들과 어른들이 가서 사진의 오른쪽에 있는 이렇게 그 주먹도끼를 가지고 어린이들이 직접 만들면 안 되니까 그 만들어주는 분들이 걸 가지고 이렇게 고기도 썰어보고 뭐 이렇게 체험해보고 이런 거를 합니다. 보시면 이제 22회도 저기 원래 계획은 5월 2일부터 5월 5일까지 이렇게 계획을 잡혔던 게 나중에 이제 그 세월호 참사로 인해서 연기가 됐던 것이고, 여러분 왼쪽에 보면 아주 원시인이 아주 처절하게 이렇게 울부짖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이제 여러분들 보시기에 어린이들도 아주 즐거워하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올해 2015년에도 지났지만 2016년엔 가족과 함께 우리 근교, 우리 강원도의 근처인데 한번 가보는 게 어떻겠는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재밌는 이야기가 또 있습니다. 여기에는 뭐냐면 이게 이제 처음에 이 원시인 역할을 누가 했냐면 그 대학생들이 그 당시에 긴급 발굴 김월용 박사님을 비롯해서 이렇게 가서 여러 교수님들과 함께 발굴했던 대학생들이 아르바이트를 했다고 그럽니다. 그러다가 이제 중간에 대학생들이 여러 가지로 힘들고 또 뭐 아이들하고 이렇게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불편한 점이 있어서 아르바이트를 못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이제 연천군 전곡리에서는 이 구석기 축제가 굉장히 중요한, 여러분들 이 구석기 축제를 인터넷이나 이런 걸 찾아보시면 아주 세계 3대 구석기 축제로 굉장히 중요한 구석기 축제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구석기 축제를 못하게 되니까 여러 공무원분들이 아주 고민을 하고, 그러면 이 공무원들이 직접 가서 이렇게 원시인 복장을 하고 살색 스타킹을 신고 아이들을 놀래키고 이렇게 여러 가지 이런 이벤트를 해야 되는가 하고 고민하던 차에 어떤 한 젊은이가 아이디어를 내서 연천군에 있는 수많은 그 가장 많이 있는 자원이 있죠. 그 바로 군인들입니다. 그래서 군인들을 협조를 얻어가지고 지금은 아주 저 가발을 쓰고 있지만 저 군인들이 많이 도와주어서 아주 성대한 그런 구석기 축제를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강원도에는 이런 구석기 축제 없을까? 찾아봤습니다. 제가 그랬더니 이건 몇 년 전 기록이지만 양구에 바로 고대리 고인돌 축제가 개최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아마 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기사를 보면 고대리에서 강원도 기념물 제9호로 지정되어 있는 1호 고인돌을 포함한 3개의 고인돌이 발견돼서 양구 선사박물관에 전시 중인데, 여러분 선사박물관 가보셨나요? 한번 꼭 가보십시오. 양구의 선사박물관. 양구에 가면 10년이 젊어지니까 여러분들 한 번씩 가서 여러 번 갔다 오면 아주 어려지는 건 아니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고대리를 조명하고자 해서 고인돌을 테마로 한 축제를 열었다. 그래서 행사에는 원시인 의복 입기, 고인돌 이동, 부싯돌로 불 피우기, 통닭 바베큐, 감자, 고구마 구워 먹기, 디딜방아 이런 여러 가지. 사진에 보시면 뉴시스 기사 사진인데 아이들에게 이렇게 원시인 복장을 이렇게 입혀놓은 게 있습니다. 사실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뭐하지만 양구의 고인돌은 참 대단합니다. 예, 대단한데 그 많은 고인돌을 가지고 우리 강원도에서 이것을 어떻게 문화 자원으로 하느냐 하는 고민들은 우리 도민 여러분들이나 우리 젊은이들이 또 이 지역에 계신 분들이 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찾아오는 그런 이벤트를 넘어서 체험하고 만지고 보는 그런 시간을 좀 만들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제가 개인적으로 여기저기 다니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혹시 이 방송을 보시고 그런 생각에 뜻을 같이 하시고 싶은 분이 있으시다면 그 춘천의병마을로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같이 힘을 합쳐서 우리 강원의 문화를 잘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자, 다시 돌아가죠. 그래서 아까 제가 처음 말씀드렸지만 이 후지무라 발굴 구석기 유적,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그 아까 처음에 봤을 때 이제 사진이 있습니다. 그 사진, 저 신문 기사는 이제 그 마이니치 신문 기사인데 이 후지무라라는 분이 그 후지무라 시니치라고 거기 나오죠. full name이 이제 전 동북 도호쿠 구석기 문화연구소 부이사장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말이에요. 이분이 이제 총 180개의 유적을 발굴했습니다. 구석기, 뭐 전기, 중기 뭐 이래가지고 일본 내에서 아주 엄청나게 많은 구석기 유적지를 발견해가지고 아주 대단한 뭐 구석기의 아버지와 같은 그런 아주 그 대단한 분이었는데 너무 많이 발굴을 하는 거예요. 너무 이게 자기들이 보기에도 아 이게 좀 저거 하지 않을까 뭐 이런 내용도 있고 다른 뭐 내용도 있어서 아까 보시면 그 이제 그 신문사에서 그 몰래 카메라를 설치한 내용입니다. 그 사진에 아까 이제 보세요. 그러면 거기 이제 이분이 갔다가 이제 밤중에 그 이제 적외선 카메라로 찍은 건데 밤중에 그 갖다 묻는 겁니다. 묻고 나서 한참 후에 이제 그 사람들하고 같이 거기를 발굴해서 뭐 이런 것이 나온 것처럼. 그래서 그 사진이 이제 기사가 밝혀지면서 발칵 뒤집힌 겁니다. 일본 그 그래서 결국은 일본 고고학회에서 그 PPT 내용은 최종 결론을 내리기를 이게 이제 이 양반이 한 180개 유적 중에 162개의 전중기 구석기 유적이 모두 날조됐다. 이런 최종 결론을 자기들 스스로 내린 거예요. 그래서 일본 구석기 학회에서 공식적으로 일본 열도의 구석기의 시작점을 우리랑 똑같은, 아까 처음에 보시면 우리나라도 이제 70만 년부터 시작된다고 그랬죠? 70만 년까지 거슬러 올라갔던 것이 90%가 깎여가지고 7만 년 내지는 5만 년 전으로 일본 구석기의 출발점이 뒷걸음질 쳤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180개 중에 162개를 잘못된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을 보면 역시 진리가 항상 승리한다 그런 점이 있습니다. 우리도 세상을 살면서 그때그때 어려운 점이 있겠지만 뭐 저는 뭐 이런 말씀 드릴 처지는 아닙니다. 저도. 하지만 그 무슨 고민이 있을 때 우리 학생 여러분도 혹시 이 방송을 듣고 있는 학생 여러분이 있다면 제가 인생을 산 선배로서 말씀드리자면 자꾸 거짓말을 하면 거짓말이 거짓말을 낳고 그 거짓말 때문에 나중에는 헤어나올 수 없는 길에 빠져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의 경우도 그렇지만 그래서 자신 없을 때는 또 문제가 있을 때는 사실을 말해라. 그것이 나중을 위해서 좋은 거다. 부모님께 뭘 잘못했다. 그래서 부모님께 그걸 자꾸 속이고 그러면 나중에 가면은 감당할 수 없는 정도의 큰 일로 벌어지는데 뭐 잘못했습니다. 제가 이런 이런 잘못을 저질렀는데 어머님 아버님 뭐 잘못했습니다. 이러면 어떡하실 거예요, 부모님께서. 그 뭐 속은 상하시겠지만 뒤처리는 부모님이 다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학생 여러분들이 많이 들으시겠지만 학생 여러분들께 제가 선배로서 말씀드리자면 지금이라도 계속 거짓말한 게 있다면 오늘 밤에 또는 내일 아침에 어머니 이렇게 설거지 하시는데 뒤에 가서 이렇게 뒤에서 안아드리고 아버지 또 안마도 해드리면서 아버지 제가 이런 사실은 이런 고민이 있습니다 이러고 털어놓는다면 여러분들은 거기서 해방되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요번 시간에는 이렇게 구석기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렸고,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신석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다음으로 또 넘어가겠습니다. 특히 이제 신석기는 우리 강원도와 관련된 이야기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